오늘도 잠이 쉽게 오지 않는 밤이었나요? 불 꺼진 방 안에서 혼자 누워있는데 머릿속만 더 복잡해지고 가슴 한편이 쨍하게 아픈 그런 밤이요. 저도 그런 밤이 참 많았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주신 7가지 말씀을 잠들기 전마다 붙들기 시작했을 때였어요. 마음이 흔들리던 자리마다 이상하리만큼 조용한 평안이 내려오고 걱정이 몰려오던 순간에도 설명할 수 없는 위로가 찾아왔습니다. 오늘 밤 그 7가지 말씀을 당신과 함께 깊이 붙들어 보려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회복이 당신의 마음에도 분명히 스며들 거예요. 잠자리에 누우면 낮 동안은 잘 버티던 마음도 조용해진 방 안에서는 이상하게 더 흔들릴 때가 많지요. 낮에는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해야 할 일을 하느라 두려움이 잠시 잊히기도 하는데 밤만 되면 남아있는 걱정이 하나둘 떠오르고 그 걱정이 마음을 꽉 붙들 때가 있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은 바로 이 한 문장이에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이사야 41장 10절. 이 말씀은 그냥 안정의 문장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손을 잡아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이랍니다. 당신이 느끼는 두려움이 크든 작든 그 문제의 크기가 어떻든 하나님은 오늘 밤도 같은 목소리로 말씀하세요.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 너 혼자가 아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놀라운 건 이 말씀을 잠들기 전 천천히 되뇌는 것만으로도 가슴 깊은 곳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두려움이 사라졌다는 느낌보다 아, 나를 붙들어 주시는 분이 계시지라는 확신이 찾아오면서 하나님께 등을 기대는 것 같은 평안이 스며들어요. 지금도 혹시 마음이 불안하다면 이 말씀을 조용히 따라 해보세요. 하나님, 두려움을 붙들던 제 손을 놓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말씀을 제 마음에 새깁니다. 이 고백만으로도 오늘 밤의 마음이 훨씬 가벼워질 거예요. 밤이 깊어지면 하루 동안 애써 괜찮은 척했던 마음들이 조용한 틈을 타 불쑥 떠오를 때가 있어요. 혹시 내일은 더 힘들면 어떡하지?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파도처럼 밀려오면 잠을 청하는 것 자체가 어렵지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두 번째 말씀, 바로 이 구절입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너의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시편 121편 5절. 얼마나 따뜻한 말씀이던지요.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 어딘가 멀리 떨어진 하늘 위에 계신 것이 아니라 너의 오른쪽에서 바로 옆에서 그늘이 되어 주신다고 말씀하세요. 그늘이라는 표현이 참 놀랍습니다. 그늘은 억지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아주 가까이 있어야 생기는 것이잖아요. 즉 하나님은 우리 앞에도 멀리 뒤에도 아니라 딱 옆자리에 계시는 분입니다. 잠들기 전 이 말씀을 붙들면 그저 누워있는 그 자리에서 조용히 이런 고백이 흘러나옵니다. 하나님, 제가 모르는 순간에도 저를 보호하고 계셨군요. 하루를 지나면서 우리가 느끼지 못했던 위험, 알지 못했던 마음의 상처, 생각지도 못했던 사고의 찬바람들, 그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은 우리 옆에서 보이지 않는 그늘을 만들어주고 계셨어요. 이 말씀을 밤마다 되뇌면 두려움보다 먼저 떠오르는 것이 지켜주심의 확신이 됩니다. 그 확신은 지금 방 안의 적막보다 더 깊은 평안을 만들어줘요. 잠들기 전 조용히 따라 해보세요. 주님, 오늘도 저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제 곁에서 그늘이 되어주세요. 이 고백은 이상하리만큼 오늘 밤을 더 부드럽고 평안하게 지나가게 해줄 거예요. 하루를 살다 보면 몸보다 마음이 더 먼저 지칠 때가 많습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괜찮은 척 웃고 해야 할 말들을 삼키고 참아야 할 순간들을 반복하다 보면 저녁 무렵에는 마음이 축 처지고 숨을 길게 내쉬게 될 때가 있지요. 잠자리에 누운 지금 이 시간 그 지친 마음이 더 선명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바로 이런 밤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따뜻한 한 말씀을 건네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11장 28절. 이 말씀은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았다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초대와도 같습니다. 우리가 짊어진 감정의 짐, 말 못한 속상함, 걱정과 염려, 사람 때문에 쌓인 마음의 고단함, 그 모든 것을 내려놓으라고 하세요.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이 한 문장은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낼 수 없는 위로를 하나님께서 직접 준비해 두셨다는 뜻이에요. 잠들기 전 이 말씀을 그냥 천천히 읽어만 보아도 하루 종일 굳어있던 마음이 조금씩 풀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꼭 울지 않아도 되지만 어떤 분들은 이 말씀을 붙들다가 저절로 눈물이 흐르기도 해요. 그만큼 우리 마음이 얼마나 지쳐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겠지요. 눈을 감고 이렇게 고백해 보세요. 주님, 제 마음이 참 많이 지쳤습니다.
제가 내려놓지 못한 짐을 주님께 맡깁니다. 오늘 밤 저를 쉬게 해주세요. 이 짧은 고백은 지친 마음이 회복되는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하나님께 맡긴 순간부터 마음이 깊이 가라앉고 오늘의 무거움이 조용히 정리되어 갈 거예요. 어둠이 내려앉은 밤, 방 안에 혼자 누워있으면 문득 마음이 공허해질 때가 있어요. 낮에는 분주함이 빈자리를 채워주지만 밤이 되면 사람들 사이에서도 느끼지 못한 깊은 외로움이 자리 잡을 때가 있지요. 누군가에게 털어놓기도 애매하고 말한다고 해서 달라질 것 같지도 않은 그런 고요한 외로움 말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순간 이 말씀을 건네주세요. 내가 결코 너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히브리서 13장 5절. 이 말씀은 그저 위로의 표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직접 맺으신 관계의 약속입니다. 우리가 마음이 힘들어서 하나님을 붙들지 못할 때도, 문제가 너무 커 보여서 기도가 잘 나오지 않을 때도, 심지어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는 순간에도 그분은 우리 곁을 떠나지 않으세요. 떠나지 않는다는 것은 단지 가까이에 계시다는 말이 아닙니다. 너의 마음이 흔들릴 때도, 너의 믿음이 약해질 때도 나는 너를 붙들고 있다 는 선언이에요. 잠들기 전 이 말씀을 가만히 되뇌면 허전했던 마음 한가운데 따뜻한 존재감이 들어옵니다. 누군가가 등 뒤에서 포근하게 감싸주는 것 같은 설명하기 어려운 평안 말이지요. 오늘 하루 혹시 스스로에게 실망한 순간이 있었나요? 말하지 못한 외로움이 있었나요? 괜찮아요. 하나님은 그 모든 마음을 품으시고 부드럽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떠나지 않는다. 그 진실을 마음 깊이 붙드는 것만으로도 오늘 밤은 덜 외롭고 조금 더 평안하고 훨씬 따뜻해질 거예요. 이렇게 조용히 고백해 보세요. 주님, 제가 느끼든 느끼지 못하든 언제나 제 곁에 계심을 믿습니다. 저를 떠나지 않으신다는 말씀을 제 마음 깊이 새깁니다. 하루를 지내다 보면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서운함과 괜히 마음에 남는 상처들이 생길 때가 있어요. 별일 아닌 것 같다가도 밤에 누우면 자꾸 떠오르고 그때마다 마음이 살짝 아려오는 순간들이 있지요. 사람에게 받은 상처는 사람에게서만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는 걸 우리는 자주 잊곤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처럼 쉽게 상처받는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조용히 건네세요. 나 곧 내가 너희를 위로하리라. 이사야 51장 12절.
얼마나 단단한 약속인지 모릅니다. 이 말씀에 나 곧 내가라는 표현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직접 개인적으로 남김없이 돌보신다는 뜻이에요. 누가 대신 위로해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직접 너의 마음을 감싸주겠다 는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이 말씀을 읽을 때 가슴 깊은 곳이 스르르 풀리는 이유는 누군가의 조언이나 말보다 하나님의 손길 자체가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기 때문이에요. 잠들기 전에 오늘 받은 마음의 상처를 떠올려 보세요. 그 장면을 하나님 앞에 살짝 올려드리며 이 말씀을 되뇌어 보세요. 주님, 저를 위로해 주세요. 저를 힘들게 한 상황도, 제 마음을 아프게 했던 말들도 주님께 맡깁니다. 그 순간 이상하게도 오늘 있었던 일들이 내 편이 되어 나를 감싸주는 하나님의 시선 속으로 녹아갑니다. 그 시선이 바로 위로이고 그 위로가 바로 오늘 밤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회복시키는 힘입니다. 지금 당신의 마음이 얼마나 예민하든 얼마나 지쳐있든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위로하겠다. 내가 너의 마음을 다시 세우겠다. 이 말씀을 품고 잠드는 것만으로도 오늘의 무게가 훨씬 가벼워질 거예요. 우리의 하루에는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부담과 책임이 참 많습니다. 가족을 돌봐야 하는 마음, 일과 사람 사이에서 생기는 압박, 내가 아니면 안 된다는 무게. 이런 것들이 겹치다 보면 어느 순간 마음이 아, 이제는 좀 힘들다 하고 조용히 내려앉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참 고맙고 참 든든한 한 말씀이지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이사야 41장 10절. 이 말씀 속에 참으로라는 단어가 들어있는 것이 참 특별합니다. 그냥 도와준다는 말이 아니라 정말로 반드시 틀림없이 도와주신다는 의미예요. 우리가 부담에 눌릴 때 하나님은 그 부담을 잘 아신다는 듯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 혼자 감당하는 것처럼 보일 뿐 나는 늘 너를 돕고 있다. 잠들기 전 오늘 있었던 일들을 천천히 떠올려 보세요. 당신이 애쓴 순간, 참아낸 순간, 무거운 마음으로 버틴 순간, 그 자리마다 하나님은 조용히 도우셨고 오늘 이 자리까지 오게 하셨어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 내일도 할 수 있을까라는 불안보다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확신이 더 크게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눈을 감고 이렇게 고백해 보세요. 주님, 오늘 제 힘으로 버틴 것 같았지만 사실은 주님이 도우셨습니다. 내일도 제 걸음을 붙들어 주세요. 두렵지 않도록, 놀라지 않도록 저를 굳세게 해주세요. 그 고백을 드리는 순간 하루의 무게가 조금씩 풀리고 내일을 향한 마음이 조용히 밝아지기 시작할 거예요. 하루의 끝에 가까워질수록 마음 한편에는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는 허전함이 남아있을 때가 있어요. 아무리 바쁘게 지냈어도, 사람들 틈에 있어도 문득 마음이 고요해지는 순간, 나는 잘하고 있는 걸까? 나는 사랑받고 있는 걸까? 이런 질문이 떠오를 때가 있지요. 하나님은 이런 우리의 마음을 가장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잠들기 전 꼭 붙들어야 할 마지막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였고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이끌었다. 예레미야 31장 3절. 이 말씀은 그 어떤 조건도 그 어떤 전제도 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먼저, 가장 깊이, 가장 변함없이 주시는 선언이에요. 영원한 사랑이라는 말은 시간에 따라 흔들리지 않는 사랑, 상황에 따라 변하지 않는 사랑, 우리가 무엇을 하든 달라지지 않는 사랑입니다. 오늘 마음이 조금 약해졌더라도, 실수한 일이 있었더라도, 누구에게 상처를 받았더라도 하나님은 변함없는 목소리로 말씀하세요. 나는 오늘도 너를 사랑한다. 이 말씀이 잠들기 전 우리의 영혼을 가장 따뜻하게 감싸주는 이유는 사랑이 단지 감정이 아니라 우리를 이끄는 힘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을 느끼는 순간 우리 마음의 긴장이 풀리고 오늘의 실수도 상처도 무게도 부드럽게 내려놓을 수 있게 되지요. 조용히 눈을 감고 이렇게 고백해 보세요. 주님, 제게 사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람에게서 얻지 못한 위로도, 세상에서 채우지 못한 공허함도 주님의 사랑 안에서 쉬게 하소서. 오늘도 저를 사랑하신다는 말씀을 제 마음 깊이 새깁니다. 이 마지막 말씀을 마음에 품고 잠든다면 오늘 끝이 더 이상 지친 마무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의 품속으로 조용히 들어가는 시간이 될 거예요. 이제 7가지 말씀을 모두 마음에 새기고 조용히 하루의 끝에 서 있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있었던 수고와 걱정, 말하지 못한 부담과 마음의 무게들을 잠시 눈앞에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그 모든 순간 위에 하나님께서 걸어두신 7개의 약속을 조용히 펼쳐놓아 봅니다. 두려울 때 함께 하신다 하셨고 위험 속에서도 지켜주신다 하셨으며 지친 마음에는 쉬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외로운 밤에는 떠나지 않는다 하셨고 상한 마음에는 위로하겠다 말씀하셨습니다. 내 힘이 부족할 때는 도와주겠다 하셨고 마지막으로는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이끈다 고 고백해 주셨어요. 이 말씀들이 오늘 밤 당신의 마음을 조용히 감싸줄 거예요. 그리고 당신의 오늘 하루가 더 이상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 아래에 있는 소중한 여정이었다는 것을 천천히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마음을 내려놓고 차분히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주님, 오늘 하루 제가 지치고 흔들렸던 모든 순간 속에서도 주님께서 함께 하셨음을 믿습니다. 제가 느끼지 못했던 평안도 알지 못했던 보호도 주님께서 이미 준비해 두셨음을 고백합니다. 이제 오늘의 마음과 오늘의 생각과 오늘의 모든 무게를 주님께 맡깁니다. 두려움 대신 평안을 주시고 걱정 대신 위로를 주시며 혼자가 아니라 주님과 함께 걸어가고 있음을 제 마음 깊이 깨닫게 해주세요. 잠드는 이 시간 제 영혼을 감싸주시고 내일의 삶도 인도해 주세요. 주님이 주시는 쉼 안에서 평안히 잠들게 하소서. 아멘. 오늘 밤 이 말씀이 당신의 마음을 지키고 당신의 잠을 부드럽게 감싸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내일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걱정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평안한 밤 되세요.